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철로 접어들며 건강관리에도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강한 햇볕과 함께 오존 농도가 높고 수도권은 초미세먼지도 나쁨 수준인데요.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만나보시죠. 전국적으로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륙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청은 동쪽에 있는 고기압 영향을 받겠지만 대기가 다소 불안정한 가운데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국지적으로 강한 비구름이 만들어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내륙 대부분 지방에 한때 최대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오겠고 일부 지역에는 천둥 번개와 돌풍, 우박이 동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전날 유입된 국외 미세먼지가 정체하면서 중서부와 남동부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회의가 경주에서 열릴 예정인 가운데 정부가 역내 과학자들을 초청해 공동연구를 활성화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추진하는 APEC 과학자 교류 이니셔티브의 일환인데 앞으로 국제교류와 기술협력을 주도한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박나연 기자입니다.
말레이시아와 페루, 태국 등에서 온 물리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과기정통부가 마련한 아시아 태평양 권역 과학자들의 교류 협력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달 육 일까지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국가 간 과학기술 정책을 공유하고 다양한 교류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This program will help me to have a, uh, international collaboration. Yes, I feel good, and uh, this is a good opportunity for me.
행사 기간 참가자들은 아이비에스 양자 나노과학연구단 연구실 등을 견학하며 우리 연구 환경과 기술을 경험할 예정입니다. 또 우리나라와 공동 연구과제를 기획하면서 여러 과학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참여 과학자들의 비자 발급 절차를 간소화해 신속한 출입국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I hope it will serve as a stepping stone to more robust scientific exchanges and build a sustainable network for research collaboration.
정부는 오는 칠월까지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등으로 프로그램 참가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연수 과정 분야도 화학과 생명과학, 지구과학 등으로 세분화해 각 분야에서 백여 명의 과학자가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과학자 초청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각국의 연구 협력을 증진하고 과학기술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YTN 사이언스 박나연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중고폰 시장을 활성화하고 이용자 신뢰를 높이기 위해 중고폰 안심거래 사업자 인증제도를 오늘부터 운영합니다. 이번 제도는 일정한 수준의 인증 기준을 만족하는 중고폰 유통사업자를 안심거래 사업자로 인증하는 게 핵심입니다. 과기정통부는 사업자가 개인정보 삭제 절차를 마련했는지, 단말기 등급별 매입가 정보를 제공하는지 등 이용자 보호를 위한 기본적인 요건을 갖췄는지를 인증 기준으로 마련했습니다. 중고폰을 개인으로부터 매입하거나 판매하는 사업자는 누구나 인증 대상에 해당하며 중고단말 안심거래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통신 삼 사 영업을 함께하는 휴대전화 판매점에서 가입자 공시지원금을 늘린 데 대해 경쟁사에 대한 최소 방어 수준의 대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사이버 침해 브리핑에서 경쟁사들도 통신사 이동 가입자에 대한 지원금과 장려금을 높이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기존 고객의 이탈을 최대한 방어할 목적으로 판매점 신규 유치 장려금을 상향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데이터 유출 건수가 전 세계에서 스물아홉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덜란드계 글로벌 보안 기업인 서프샤크는 이천사 년부터 세계 이백오십 개국의 개인정보 유출을 추적해왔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 한국에서 사천팔백만 개 이상의 이메일 주소가 유출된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스물아홉 번째로 많은 수치며 유출된 이메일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온라인 쇼핑몰 등의 계정과 연동돼 있습니다. 정부가 최근 잇단 땅꺼짐 사고로 인한 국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지반 탐사 결과 등을 지도로 표기해 공개합니다. 땅꺼짐이 발생할 가능성이 큰 고위험 지역은 지방자치단체가 요청하지 않아도 국토교통부가 직접 현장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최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서울 강동구에서 발생한 땅꺼짐, 이어 지난달 발생한 경기 광명 지하철 신안산선 공사 현장 붕괴 사고, 굴착 공사장 인근에 대규모 땅꺼짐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길을 가다 땅이 꺼질지 모른다는 발밑 공포가 엄습하는 상황. 이런 땅꺼짐 사고의 주요 원인은 상하수관 등 기존 매설물 손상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인명피해가 큰 대형 사고의 경우 굴착 관련 공사 부실 탓에 발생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굴착 공사장 안전관리 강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우선 국토안전관리원이 실시한 지반 탐사 결과와 빈 공간을 뜻하는 공동발견, 복구 현황 등을 국민에게 지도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땅꺼짐 사고 정보를 공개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 복구 현황 등을 추가로 공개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관할 지자체 요청이 있을 때만 했던 지반 탐사도 국토부가 직접 나서서 하기로 했습니다. 고위험 지역에 대해서는 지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을 개정해 국토부가 직접 현장 조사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굴착공사 단계별 관리 대책도 내놨습니다. 대규모 사업은 착공 전에 공구 연장별로 지하 안전평가를 분할 발주하도록 하고 연약 지반의 소규모 지하 안전평가 대상도 착공 후 지하 안전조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대규모 굴착공사 등 지하개발 사업에 대해서는 지피알 탐사와 함께 지하안전평가, 계측관리, 시공관리, 민원관리 등 다양한 어, 부가적인 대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착공 후에는 불성실한 착공 후 지하 안전조사 실시업체에 대한 벌칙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지하 안전 관련 업체 관리를 강화해 땅꺼짐 예방 활동의 실효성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와이티엔 최두희입니다.
지난 삼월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서 발생한 대형 땅꺼짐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조사 기간이 두 달 연장됩니다. 국토교통부는 명일동 지반침하 사고 중앙지하 사고조사위가 보다 면밀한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조사 기한을 오는 삼십일 일에서 칠월 삼십일까지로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조위는 그간 지하철 구 호선 공사의 시공, 관리 실태와 사고 발생 지점의 지질 조건, 자료 조사를 추진했다며 추가 정밀 조사를 통해 사고 원인을 명확하게 밝힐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위원회는 삼 차원 지질구조, 상하수도 관망도 분석과 함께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시공, 설계가 땅꺼짐 발생에 영향을 미쳤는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체코 정부가 법정 다툼 중인 한국수력원자력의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 사업 최종 계약이 오는 시월 체코 총선 이후로 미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수원과 발주사인 체코 전력공사 산하 원자력 발전사는 당초 지난 칠 일 최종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루 전날 체코 법원이 경쟁사 프랑스 전력공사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 본안 소송 판결이 나올 때까지 최종 계약을 금지한다고 결정하면서 계약이 무산됐습니다. 발주사와 한수원은 계약 체결 금지 결정을 취소해달라고 체코 최고법원에 항고한 상태입니다. 우리의 소주가 필리핀에서 빠른 속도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나온 술을 호기심에 접한 소비자가 점차 소주의 맛을 알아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필리핀을 넘어 동남아 시장에서 성장 가능성을 보이면서 소주가 라면과 김치에 이은 수출 효자 종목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동건 기자가 현지 취재했습니다.
필리핀 서민들이 즐겨 찾는 마트 주류 코너에 당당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소주. K컬처 인기와 함께 소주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Korean K-dramas, the soju popularity is like a bomb exploded.
필리핀 주류 시장은 알코올 도수가 높은 독한 술과 맥주로 양분돼 있어 소주와 비슷한 중간 도수에서 경쟁 제품이 없습니다. 여기에 저렴한 가격이라는 강점을 얻고 소주는 현지에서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는 중입니다.
Uh, you know, chill part of being a mom, uh, going to drink this soju uh, makes me calm in every night and very prepared for the price.
특히 칵테일 문화가 발달한 필리핀 사람들의 취향에 맞춰 과일과 커피 등을 섞는 전략도 통했습니다.
Can you actually feel the flavor?
Um, it tastes like grapes, of course. <laughs> Yeah.
Do you like it? 커피를 좋아하는 현지인들을 위해서 커피를 섞은 소주 제품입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분명히 첫 맛에서 커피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최근에는 일반 소주의 판매량도 늘면서 현지인들이 소주의 맛 자체를 알아가는 단계라 성장 가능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과일 소주가 아닌 현재 판매량을 일반 소주가 주도하고 있다. 필리핀들의 현지인들이 저희 제품을 일반 fresh 제품을 이용함으로 인해서 지금 판매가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지난해까지 삼 년간 아시아 시장 전체의 소주 수출을 보면 일, 이 위인 중국과 일본은 정체됐지만 필리핀은 꾸준한 성장세입니다.
하루에 어, 거의 약 오백 상자씩 팔리고 있고요. 저희는 매년 어, 십오 퍼센트씩 이상, 어떨 땐 이상이고요.
베트남과 태국 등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도 한류의 영향으로 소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소주가 라면과 김치에 이은 수출 효자 종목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도 관심입니다.
K컬처 바람을 타고 필리핀에 상륙한 우리 K소주가 대중화 전략에 나서면서 동남아 주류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와이티엔 오동건입니다.
시중금리가 내리면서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자 부담이 줄면서 오는 칠월 대출 규제 강화를 앞두고 막차 수요가 몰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형원 기자입니다.
은행권 가계대출 금리는 다섯 달째 내림세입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 하락폭이 컸습니다. 직전 달인 삼월보다 영 점 일구 퍼센트포인트나 떨어지면서 연 삼 점 구팔 퍼센트까지 주저앉았습니다. 삼 퍼센트대 금리는 지난해 구월 이후 일곱 달 만입니다. 기준금리 추가 인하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은행채 오 년물과 코픽스 등 지표금리가 떨어진 영향이 컸습니다. 한국은행은 이번 달에도 내림세는 이어지겠지만 내림폭은 줄 거로 내다봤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저희가 보면 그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포인트예요. 음, 그 폭은 좀 많이 축소가 됐어요. 이제 그런 거를 보면은 좀 뭐 지난 사월보다는 좀 하락하더라도 하락폭은 좀 덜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낮아진 이자 부담에 가계대출이 급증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사월 금융권 가계대출은 오조 삼천억 원이나 폭증해 직전달 오름폭의 일곱 배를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오는 칠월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 시행을 앞두고 막차 수요가 몰릴 수 있다는 점도 부담입니다. 이에 일부 은행은 대출 신청 건수를 제한하거나 가산금리를 올리는 등 대출 문턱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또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은 이게 또 이제 만약에 목표치를 오버를 했을 때 이제 그 지난번에 뭐 당국에서 페널티를 준다고 했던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정부는 월별, 지역별 점검을 강화하는 한편 토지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 등 시장 과열에 강력히 대응할 방침입니다. 와이티엔 이영훈입니다.
이번 달 초 오월 황금 연휴 기간 국내 소비가 오히려 크게 부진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 집계를 보면 지난 삼 일부터 구 일까지 국내 신용카드 이용 금액이 일 년 전보다 십이 점 칠 퍼센트, 한 주 전보다 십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연휴에 국내 소비 진작 효과가 실종될 만큼 경기가 침체한 것으로 보여 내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더 높아지게 됐습니다. 한은은 내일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대폭 낮추고 기준금리도 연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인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이닝 브랜즈 그룹의 치킨 브랜드 비에이치씨가 가맹점주가 치킨 가격을 정하는 자율가격제를 다음 달부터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bhc 관계자는 가맹점주들과 협의 과정에서 배달 수수료 등의 부담으로 가맹점주가 메뉴 가격을 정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해 이를 받아들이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본사는 메뉴 가격이 유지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지만 가맹사업법상 프랜차이즈 본사는 점주에게 상품의 가격을 강제할 수 없어 자율가격제가 도입되면 치킨 가격이 일제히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일부 매장에선 이미 치킨 가격을 천 원에서 이천 원 비싸게 받아 배달앱 중개 수수료 등의 부담이 큰 가맹점주부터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가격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버드대와 전면전을 벌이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엔 유학생의 에스엔에스 검증을 의무화할 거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도가 마련될 때까지 유학생 비자 인터뷰를 일시 중단할 것을 전 세계 공관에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워싱턴에서 권중기 특파원입니다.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국무부가 미국으로 유학 오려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에스엔에스 심사를 의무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학생 사상 검증을 위해 모든 유학 비자 신청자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서명한 외교 전문에는 테러리스트 차단과 반유대주의 대응을 검증 목표로 하고 있다고 폴리티코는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무부는 제도 도입을 준비하기 위해 전 세계 외교공관의 유학생 비자 인터뷰를 일시 중단할 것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도가 마련될 때까지 유학생 비자 인터뷰 일정을 더 잡지 말라는 겁니다. 인터뷰가 중단되는 비자는 F와 M, J로 대학과 직업교육, 방문학자가 모두 해당됩니다. 다만 이미 예약된 인터뷰는 예정대로 진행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무부는 해당 보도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공개적으로 논의된 내용은 아니지만 외교 전문이 유출됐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국무부는 모든 국가가 외국인을 걸러서 받는다며 에스엔에스 검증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We use every tool in our tool chest to vet anyone coming in who wants to come into this country, uh, and in, in order to do so, it has to apply for a visa uh, to gain access to our nation.
하버드대에 대한 재정 압박도 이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보조금 사조 원을 회수하겠다고 경고한 데 이어 미국 조달청이 천사백억 원 규모의 정부 계약을 해지하는 방안을 추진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권중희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대형 우주선 스타쉽이 텍사스 스타베이스 기지에서 아홉 번째 시험 비행에 나섰지만 비행 도중 조종력을 잃고 자세 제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번 비행에서는 일 단 로켓 슈퍼헤비를 처음으로 재사용했으며 이 단 우주선은 궤도 진입에는 성공했지만 회전하면서 계획된 착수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또 모형 위성 여덟 기를 궤도에 배치하려던 실험도 탑재체의 문이 열리지 않아 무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화성 이주를 목표로 개발된 인류 최초의 다회용 초대형 우주선 스타쉽은 앞선 두 차례 시험 비행에서 공중 폭발했고 이번 구 차 비행은 약 이 개월 반 만에 당국의 승인을 받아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보건당국이 건강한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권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미 보건복지부 장관은 현지 시간 이십칠 일 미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권고 대상에서 어린이와 임산부가 제외됐다고 밝혔습니다. 마틴 마카리 미 식품의약청 청장은 건강한 어린이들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필요로 한다는 증거는 없으며 대부분의 국가에서 어린이들에 대한 권고를 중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홍콩과 중국 등 아시아 지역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한국 방역당국은 노약자들에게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 예방을 위한 무상 안전점검이 진행됩니다. 국토교통부는 현대차, 기아, 테슬라 등 국내외 제작사 열네 곳에서 무상 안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팔월 인천 청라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 사고 이후 정부가 내놓은 권고안에 따른 조치입니다. 전기차 이용자는 제작사별 일정을 확인한 뒤에 가까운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예약해 점검을 받으면 됩니다. 천년의 전통을 이어온 강릉 단오제가 어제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 이십 주년을 맞아 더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송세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면을 쓴 배우들의 익살스러운 연기에 웃음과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조선시대 관청 노비들의 탈놀이 관노 가면극. 대사 없이 몸짓과 춤만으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국내 유일의 무언 가면극입니다. 그네터에선 하늘을 향해 힘껏 발을 구르고 투호를 던지며 전통놀이의 묘미도 즐깁니다.
액운을 털어낸다는 창포물에 머리를 감으며 선조들의 지혜도 느껴봅니다.
향 같은 것도 되게 독특해갖고 신기하고 이런 경험 한번 해보는 게 정말 재밌던 것 같아요.
단오 신에게 바치는 신주와 수리취떡을 맛보는 체험관은 단연 인기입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먹어주면은 늙지 않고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선정된 지 올해로 이십 년. 그동안 강릉 단오제의 전승 과정을 보여주는 역사관도 마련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이 단오제가 현재 이렇게 너무 성황리에 이렇게 잘 진행되는 거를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스무 살 단오를 주제로 열린 올해 강릉 단오제에선 제례와 민속놀이 등 모두 예순네 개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전국 최대 규모로 꼽히는 난장도 축제의 흥을 더합니다. 천년 전통의 강릉 단오제는 강릉 남대천 행사장에서 다음 달 삼 일까지 이어집니다. 와이티엔 송세혁입니다.
전국 첫 올해산 마늘 수매가 제주에서 시작됐습니다. 벌마늘 피해가 컸던 지난해보다 품질은 좋아졌지만 재배 면적 감소와 일손 부족으로 농가마다 걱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재영 기자입니다.
마늘도 잘 말랐어요.
수확한 햇마늘을 가득 실은 트럭이 선별소로 들어섭니다. 무작위로 마늘을 꺼내 등급을 나누며 품질을 확인합니다. 다행히 올해산 마늘은 지난해보다 품질이 좋습니다. 수매 가격도 지난해보다 킬로그램당 오백 원 올랐습니다. 상품 수매가는 일 킬로그램당 사천삼백 원이고 깐마늘 도매 가격도 일 킬로그램당 구천 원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오르면서 수입 물량 유입에 대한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구천 원 이상 가면은 심각 단계로 인해가지고서 수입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 수확 시기만큼은 그 수입을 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김치 양념 등에 많이 쓰이는 남도종 마늘의 주산지인 제주에서는 재배 면적이 줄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화되는 기후변화와 고질적인 일손 부족 문제 때문에 마늘 농사를 놓는 농민들이 매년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농가들은 파종과 수확을 기계화해 노동력을 줄이고 재배 면적 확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같이 했던 분이 오천 평 하던 사람이 아마 원래는 만 평 심었을 거예요. 그만큼 기계로 하기 때문에 훨씬 면적, 단위 면적은 좀 늘어나고 있다.
제주의 마늘 농사는 가격과 품질 모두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기후와 노동력 문제 해결이 과제로 남았습니다. 와이티엔 고재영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오전 사이언스 투데이 마칩니다. 오후 뉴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